음, 가인의 가는 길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그죠? 가인이 뭐 문명의 발달을 가지고 왔어도 정작 하나님과는 장벽을 쌓은, 예, 담을 쌓고, 예, 뒤에 문 닫, 닫으면 좋을 것 같은데, 뭐 문 열어놓고 뭐, 예, 추운데, 예, 닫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배울 점이 있다면 이 오늘 본문을 쭉 보시면서 같은 부모 밑에서 낳은 두 아들도 서로 다르다는 겁니다. 에서와 야곱이 다르듯이 오늘 가인과 아벨도 어, 다른 길을 걸어가는 모습을 봅니다. 우리가 자녀의 장래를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해야 될 것은 가만 놔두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태어날 때부터 어때요? 방향이 틀립니다. 두 번째는 죄에는 반드시 벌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죄 자체가 반드시 어, 이 별, 이 벌을 동반합니다. 그래서 가만 놔두면 안 돼요. 잠언 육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보면 사람이 어찌 불을 품, 품에 품고야 어찌 옷이 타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숯불을 밟고야 어찌 그 발이 데지 아니하겠느냐 그랬습니다. 죄를 무서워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신앙 거룩이라는 것이 뭐죠? 죄를 죄와 싸우는 모습입니다. 예, 그러니까 죄를 저, 가만 놔두면 방종하게끔 되어 있거든요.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면 실패하는 겁니다. 마음에 하나님을 두고 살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그 거듭난 사람들의 삶이에요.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고요. 그래서 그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가인의 시기로 시작된 죄는 분노를 가져오고 분노는 살인을 낳았고 살인은 무서운 하나님의 저주를 받게 이른 겁니다. 그리고 죄의 고착성, 무서움을 알고 죄는 그 모양이라도 버리고 멀리해야 됩니다. 신앙생활은 죄와의 싸움이에요. 피 말리는 싸움입니다. 끝까지 싸우는 겁니다. 이미 구속받았기 때문에 내가 믿음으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끝난 게 아니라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싸워야 되는 겁니다. 끊임없이 성화의 길을 걸어가야 돼요. 하나님은 순교자 아벨을 대신해서 인류를 죄에서 구속하기 위한 거룩한 씨, 이 보존을 위해서 셋을 아담과 하와에게 주십니다. 가인과 그 후손들의 방종, 타락이 창궐한 세태 가운데서도 말 그대로 하나님의 심판을 목전에 두고 있는데도 하나님은 여자의 후손, 언약에 따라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십니다. 이 언약에 따라 경건했고 가인에 의해 죽임을 당한 아벨 대신에 셋 계열을 택하시고 보존하시고 인류 구속을 위한 당신의 거룩한 섭리와 역사를 주도해 나가셨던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구원 사역은 반드시 완성됩니다. 왜요? 이 소망이 없는 땅에 하나님은 소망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기 셋 그랬는데 셋은 정해진 자라는 의미가 있고 그 씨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여자의 그 후손 낳을 씨를 말합니다.
결국 이것은 하나님께서 셋 계열을 아벨을 대신해서 여자의 후손을 낳을 혈통으로 선택하셨다는 것을 시사해 줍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한순간에 단절됨 없이 그 완성을 향해서 진행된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세상은 여전히 악하지만 하나님은 구, 구원사를, 구속사를 이뤄 나가시는 겁니다. 셋을 출생케 하신 이 사실을 보도하면서 죄악된 세상 가운데서도 구속의 역사가 단절됨 없이 진행되고 있음을, 앞으로도 완성을 향해 진행될 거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성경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의 구원 사역은 악한 세력들, 곧 사단과 가인의 영적 후손들의 온갖 방해와 이와 같은 책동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구속을 성취하시기까지 한순간의 단절도 없이 진행되어 왔습니다. 지금까지 뭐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요. 이제 다시 오셔서 완성하는 그 문제만 남아 있습니다. 완성하실 겁니다. 특별히 악한 세력들은 여자의 후손으로 이 땅에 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죽임으로써 하나님의 구속사역을 결정적으로 방해했고 하나님의 구속계획을 완전히 무너뜨리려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그들의 관계를 인류의 구속을 이루시긴 결정적 기회로 삼으셨던 겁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이 절부터 뭐 삼십육 절까지 이 기록을 그 속에 담겨놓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역사 속에 예수님의 사역이 그 속에 포함되어 있고, 이것이 아니었다면 오늘 우리가 어떻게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성도들인 우리, 우리가 비록 죄악이 횡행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없어 보이는 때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구속 역사의 완전한 성취에 대한 확신을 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주님 반드시 이것을 이루실 겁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지속적으로 선을 행하는 가운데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게 힘써야 됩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이것을 이루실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그 은혜 속에 있다는 걸 잊지 마셔야 됩니다. 디도서 이 장 십사 절 보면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값을 치르고 사신 겁니다. 이제 하나님의 것이 됐어요. 완전히 달라진 겁니다. 성경 갈라디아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부터 한번 잠깐 볼까요? 같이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부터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고 있는 걸 뭐로 증거할 수 있죠? 네, 그 말씀 앞에 순종하고 거룩하게 살아가면서 선한 일에 열심히 있는 백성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 증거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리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틀림이 없습니다. 반드시 그것을 이루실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 기자는 히브리서 구 장 말씀에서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그랬습니다. 두 번째 나타나시는 것은 뭘 얘기하십니까? 재림하시는 걸 얘기합니다. 예, 우리가 우리 시대 뭐 많은 성경학자들이 뭐 얘기를 하지만 우리 시대 우리가 주님을 만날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뭐 휴거 얘기도 많이 하고 그런 시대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다. 언제 오셔도 무관할 정도로. 그래서 우리가 그 때와 시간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그 징조를 보면서 우리가 아, 이때 주님 오실만 하구나. 그거는 뭐와 연관이 있다고 그랬습니까? 이스라엘의 회복과 관계가 있는 겁니다. 에스골 골짜기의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기적, 그죠? 이천 년 만에 나라가 다시 회복되고 그들이 성전 제사를 회복하고 하는 걸 보면 그때 뭘 생각하셔야 됩니까? 주님이 약속대로 오시는구나, 오실 때가 완전히 됐구나 하는 것을 느끼시는 겁니다. 그 시대가 우리 시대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그걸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예, 뭐 지진, 뭐, 뭐 이런 처처의 환란, 기근, 뭐 배도하는 일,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눈앞에 펼쳐지겠지요. 이, 이런 것들이 이제 있어야 되고 끝이 아닙니다. 복음이 증거되면 그제야 끝이 오리라 한 약속을 이루실 겁니다. 그때 주님이 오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구속사역은 반드시 완성됩니다. 두 번째 오실 겁니다. 그죠? 첫 번째 초림 때는 깨어있는 자가 그다지 많지 않았죠. 그런데 두 번째 재림하실 때는 우리가 반드시 깨어있어야 되겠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두 번째로 우리가 하와의, 하와가 셋을 낳고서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셋의 출생에서 아담과 하와의 역할보다는 하나님의 역할이 더 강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셨다는 겁니다. 하와가 가인의 경건치 않은 삶을 보고서 자신의 능력으로는 경건한 씨와 구원자를 결코 나올 수 없다고 하는 것과 그것은 오직 하나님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을 인식했다는 것을 시사해 줍니다. 이러한 사실은 결국 인간은 자신의 노력과 방법으로는 하나님의 구원 약속을 실현하거나 하나님, 하나님의 인류 구원 사역에 어떠한 기여도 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내가 하나님의 구원에 무슨 큰 공을 들이고 어, 공적을 뭐 이루고 이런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 스스로는 결코 구원에 이르지 못하고 인류 구원 사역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단독적인 사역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만 세상에 구원자를 보내줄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인간 구원에 있어서 신인협력설이란 말은 잘못된 얘기입니다. 잘못된 주장이고, 인간 구원에 있어서 인간은 전적으로 무능합니다. 인간은 오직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구원의 은혜와 사역을 통해서만 구원에 이룰 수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한 번도 잊지 마셔야 돼요. 에베소 이 장 팔 절 구 절의 기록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죄와 허물 가운데 살아났어요. 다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이 아니고서는 결코 이룰 수 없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정립에 인생의 제일 목적을 둬야 됩니다. 우리 이십육 절에 보면 셋이 에노스를 낳을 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는 말은 단순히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는 얘기가 아니라 기도와 감사와 찬양이 있는 공식적인 예배가 드려졌다는 겁니다. 비로소 하나님 앞에 예배자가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 우리 신앙생활이 참 감사한 것은 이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데 그 마음을 하나님이 이미 주신 겁니다. 시편 백오 편 일 절 보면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결국 셋에 의해서 하나님에 대한 공식 예배가 시작됐다는 것을 시사해 줍니다. 가인 계열의 사람들이 하나님 없이 도시를 건설하고 악기를 개발하고 각종 기계와 무기를 제작하는 등 세속 문명을 화려하게 발전시켜 나갈 때 셋 계열의 사람들은 그저 농사 그리고 목축에 종사하면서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힘썼던 겁니다. 가만 생각해보세요. 완전히 삶의 질이 달라요. 한쪽은 문명을 건설하고 있고 한쪽은 어떻게 하나님이 창조한 세계 속에서 목축을 하고 농사를 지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가인 계열의 족보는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 이외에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뭘 의미합니까? 이것은 그들이 결국은 족보를 기록할 수 없을 정도로 비극적이었고 그 혈통이 무너졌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반면에 셋 계열은 창세기 오 장에 보시면 그 족보가 세세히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죠? 셋 계열도 가인 계열과 마찬가지로 대다수의 사람이 타락하고 하나님으로부터 홍수 심판을 당하는 와중에서도 노아의 가족만큼은 그 생명이 보존돼서 혈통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한 것은 물론이고 그 씨에서 여자의 후손 곧 그리스도께서 태어나면서 구원의 소망까지 가질 수 있게 했던 겁니다. 이러한 사실은 우리에게 인생이 추구할 제일 목적은 세상에서 많은 업적을 남기는 것이 아니라 절대자이신 인생의 생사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정립에 있다는 것을 교훈해 줍니다. 다 어떤 걸 다 이룬다 할지라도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입니다. 이것이 바르게 정립되어 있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과 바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게 잠언 성경 한번 보겠습니다. 잠언 삼 장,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 찾으셨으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예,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이거 늘 염두에 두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요 사 장이 끝나면 오 장에 족보를 쭉 얘기하면서 누가 등장합니까? 여러분, 에녹이 등장해요. 에녹이 삼백 년을 하나님과 함께 동행했고 기쁘시게 하는 자로 살아갔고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았다고 하는 사실을 그가 믿음의 길을 걸어갔음을 삼 장에서 얘기합니다. 그래서 에녹이 육십오 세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고 그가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뭐 이걸 왜 기록하고 있죠? 그가 그 시대의 예배자로 살아가고 구속과 구원받기 합당한 자로. 그래서 그의 삶을 나중에 어디서요? 유다서에서 조명합니다. 예. 그럼 어떤 사람 어떻게 어떤 삶을 살았던 거죠? 천국을 소망하는 삶을 살았던 겁니다. 예. 그래서 아담의 뭐 칠대손 에녹이 하면서 쭉 설명을 합니다. 그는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셋 계열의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부여잡고 어, 이 땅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로, 그리고 천국을 소망하는 자로 살아갔다는 거예요. 그게 다른 겁니다. 뭐죠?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단절됐을 텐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놀랍게도 바로 오 장에 이렇게 소망이 없는 그 땅에 소망을 불어넣으셨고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인간은 연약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이십육 절 기록한 대로 셋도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에노스라 했다. 에노스는 유한한 또는 죽어야 하는 또는 연약한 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철저히 인간의 허물을 간파한 이름이 이 에노스예요. 그러니까 셋은 연약하고 병들어 죽어가는 사람들을 보고 인간을 본질적으로 연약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깨닫고 아들의 이름을 그와 같이 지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흙으로 지음받았지만 처음에는 질고와 죽음을 겪지 않을 수도 있는 그런 존재로 지음받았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범죄하면서 질고와 죽음을 경험하게 되고 그 다음에 질, 질그릇과 같이 깨어지기 쉬운 연약한 존재가 되고 만 겁니다. 이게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의 기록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연약할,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다는 사실을 인식하셔야 돼요. 뭐 때문이죠? 죄 때문입니다. 시편 삼십구 편 사 절 보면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의 어떠함을 알게 하사 나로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아무것도 아니란 거예요. 티끌이란 겁니다. 흙이란 겁니다. 만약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과 귀중히 여김이 아니었다고 한다면 우리는 아무런 소망이 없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은혜를 주신 거예요. 너무나도 감사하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신앙생활은 은혜입니다. 처음서부터 끝까지 다 은혜예요. 그죠? 아벨을 대신한 셋의 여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깊이 개입되어 있습니다. 처음서부터 하나님 어떻게 해요? 실패했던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찾아오셔서 어떻게 해요? 어, 은혜를 베푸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창조하신 그분이 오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그 은혜가 아니었다면 이 땅은 소망이 없을 겁니다. 그 은혜의 열매가 오 장에 이제 누가 어느 시대는 예, 우리가 말한 대로 가인의 계보는 무너지고 그리고 아벨을 통해서 셋 계열의 하나님의 은혜의 계보는 세워지고 그 멸망하는 죄악이 관영한 중에도 먼저 구원받는, 들림받는 이런 역사를 성경이 기록해 놓고 있었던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다, 두 번째 다시 오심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 약속을 믿는다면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그래서 창세기 오 장은 우리에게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 천국을 소망하는 자로 살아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동안 어, 하나님의 은혜를 꼭 기억하고 그 은혜에 부응하면서 천국을 소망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로 이 땅을 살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